놓치면 후회하는 해피베스트링크입니다. 시간이 소중한 당신에게 소비의 지혜를 더하는 빠른 순위 검색과 평점, 후기, 가격까지 한 번에 확인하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여수의 신선한 딸기로 만든 쫀득한 딸기모찌. 달콤한 팥앙금과 부드러운 백앙금의 조화가 환상적이에요. 6개 입 세트로 지금 바로 19,950원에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상큼한 딸기 속 우유 찹쌀떡 2팩. 지금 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쫀득한 찹쌀떡 속에 달콤한 딸기와 부드러운 우유크림이 가득. 맛있는 딸기 모찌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겨보세요. 3위입니다. 달콤한 딸기 크림이 가득, 쫀득한 찹쌀떡 속에 쏙 쿠캣메이드 딸기 쏙 우유 찹쌀떡 3팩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지금 구매하시면 14% 할인 혜택까지 맛있는 딸기 모찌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즐기세요. 2위입니다. 여수의 신선한 딸기로 만든 찹쌀떡. 쫀득한 찹쌀떡 속에 달콤한 딸기와 팥앙금이 가득해요. 아이 간식, 수능 선물, 특별한 날의 디저트로 좋아요. 맛있는 여수 딸기 찹쌀떡 6구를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여수 딸기로 만든 쫀득한 딸기모찌. 달콤한 팥앙금과 과일의 조화가 환상적인 간식이에요. 수능 선물로도 좋고 과일 모듬 세트로도 즐길 수 있어요. 지금 바로 맛있는 딸기.